예, 안녕하십니까. 관광학 개론 10주차 두 번째 동영상입니다. 두 번째 동영상입니다. 여러분 교재 217페이지 관광사회학의 성격을 하는데 첫 번째 경험적인 걸 얘기를 했고요. 두 번째는 이론적인 학문이라는 얘기죠. 이론적인 학문. 관광사회학의 성격. 지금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요. 동영상을 올리다가 한참 씨름을 했는데 안 돼요. 그래서 오늘은 촬영만 해야 될 것 같아서 경험적인 성격은 관찰과 추리에 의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깨진 유리창의 법칙을 살짝 얘기를 했고요. 두 번째, 관광사회학은 이론적인 학문이다. 그래서 관찰을 종합하고 체계화해서 사회적 관광현상의 인과관계를 설명하기 위해 논리적이고 보편 타당적인 이론의 전제를 이용한다. 그러니까 사회 현상을 관찰을 한 거죠. 그러면서 이게 사회학의 어떤 이론에 적합한 것인가, 그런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걸 깊이 있게 얘기하려면 애매해져요. 우리는 갖다 쓰는 입장이기 때문에. 세 번째, 축적적인 걸로 좀 더 설명을 할게요. 축적적인, cumulative, 쌓여지는 거라는 거죠. 차곡차곡 정보가 쌓여져서 큰 그 덩어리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관광사회학적 이론들은 절대 불변한 것이 아니고 새로운 이론을 가지고 변화하는 사회적 관광현상을 해석하고 이해함으로써 모순되는 이론은 교정 또는 대체하고 새로운 관광현상을 과학적 논리로 설명할 수 있도록 확장하고 다듬어 나가야 한다. 이렇게만 보면 뭔 소린지 이해가 하나도 안 되죠. 보십시다. 지금은 코로나 시기이기도 하지만 코로나 시기 이전에도 혼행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게 어려우면 혼영, 혼밥, 그죠? 혼영, 혼자 영화를 보는 거. 혼밥, 혼자 밥을 먹는 거죠. 옛날에는 꼭 같이 모여서 둘씩 셋씩 모여서 먹었죠. 혼자 밥 먹으면 이상한 사람처럼 쳐다봤어요. 그런데 지난주에 그 해운대 가서 우리 동네에서 그 밥집에서 밥을 먹는데 딱 한 마리가 탁탁탁 또 있더라고. 우린 네 식구 쫙 간데 삥 둘러 앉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마주보고 안 앉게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밑으로 이렇게 밥이 나오더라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인가 뒤에 가면 그렇게 고독한 군중 그런 얘기도 나오는데 사회학적으로 사람들이 안 뭉치려고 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혼밥, 제 나이 또래는 혼자 밥 먹으면 이상한 거였어요. 저 성격에 문제가 있다.
왜 못 어울리지? 그런 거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자연스러운 게 됐죠. 그러니까 사회학적, 사회심리학적으로 그거에 맞는 이론, 새로운 이론을 만들어내는 거죠. 근데 관광이 앞으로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코로나 이후에도 성장 가능성이 많다. 근데 그거는 왜 그러냐면 끊임없이 새로운 게 나와요. 끊임없이. 최근 들어서 나온 건 뭐죠? 목적지 없는 비행. 비행기 그냥 김해공항에서 떴다가 다시 김해공항으로 내려온다고 그랬죠. 그전에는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였어요. 그런데 현실이 되고 있잖아요. 또 혼자 여행하는 거. 또 최근에 유행하는 건 혼자 살아보기. 아니, 혼자 살아보기가 아니라 어떤 여행지에서 한 달 살아보기. 그게 각종 사회 현상과 맞물리는 거죠. 쉽게 예를 들면 페이스북을 처음 마크 저커버그가 페이스북을 처음 만든 거는 자기네 집 차고에서, 미국이니까 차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차고에서 회사에 출근한 아버지랑 어떻게 대화를 해볼까 하다가 만들어냈던 게 페이스북이에요. 그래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죠. 그래서 친구들하고 대화를 하고 서로. 근데 언제부턴가 자랑질하는 공간으로 바뀌었고, 아무 생각 없이 무의식적으로 좋아요를 눌러줘야 되고, 과연 페이스북에 나의 친구 카테고리에 있는 사람 중에 진정한 친구는 몇 명이 있을까? 그런 것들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혼자 있기를 좋아하기도 하고요. 또, 일본 같은 경우는 초식 남성이라는 게 있죠. 초식 남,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초식 남성이라면 뭐예요? 남성들이 위축이 되는 거예요. 초식동물처럼. 그래서 결혼할 생각도 안 하고 연애할 생각도 안 하고 그냥 혼자서만 그렇게, 그런 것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 갖다 붙여서 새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계속해서 학문을 하시면, 학자로서 길을 가면 새로운 영역을 만들어내기가 참 좋은 거다. 근데 교수님, 저는 학자의 길은 접었습니다. 이 대학 다니는 것만 해도 지겨워 죽겠는데요. 여기서 끝, 대학으로 끝을 내고 싶습니다. 예, 100% 공감합니다. 대학을 안 다녀도 성공하는 사회라고 저는 확신을 하기 때문에. 그럼 그런 여러분들한테 뭐 이론을 만들어낼 그 얘기가 아니라 똑같이 그걸 실무에 적용을 하면 새로운 여행 상품을 만들어낼 게 많다는 거예요.
새로운 여행 상품. 옛날에는 민박이었단 말이에요. 민박. 시골에 놀러와서 바닷가 어촌에 놀러와서 그 동네 사는 집을 하나 빌려서 2박 3일 있다 오는 거죠. 집을 통째로 빌리는 거죠. 방에 들어가면 그 집 아이가 쓰는, 그 집 아이가 초등학생, 초등학교 책상도 그대로 있어요. 그 식구들은 여름엔 더우니까 밖에 나가서 자도 상관없죠. 그리고 도시 외지에서 온 사람들한테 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쏠쏠한 벌이가 됐대. 그러다가 여관, 여인숙, 모텔, 요새는 민박이라는 게 거의 없죠. 전부 다 또 게스트하우스, 또 풀빌라, 풀이죠. 모든 시설, 단독 빌라, 여러 가지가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최소한 관광을 전공하시려면 여행을 많이 다니셔야 돼요. 많이 놀아야 돼요. 그러면서 요것과 요걸 결합하는 걸 만들어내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을 거예요. 지금 오늘은 뭐 코로나 이제 하도 몇 명 몇 명 하는 게 이제 우리도 옛날에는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오늘은 몇 명이랍니다. 오늘은 몇 명 관심을 가졌는데 이제는 어느 순간에 우리도 여러분들도 관심 안 가질 거예요. 만덕인가 쫙 나타난 이후로는 몇 명이 나왔는지 관심도 없고, 또 부산은 작기도 하고, 또 유럽에서는 다시 오늘이 촬영하고 있는 지금이 금요일입니다. 중간고사 끝나고 금요일이에요. 근데 뉴스를 보면 프랑스 같은 경우는 다시 통행금지령을 내렸죠. 특별한 일이 아니면 나다니면 안 돼. 증명서가 있어야만 된대요. 코로나가 확 퍼져서. 미국은 지금 대통령 선거하느라고 난리 브루스를 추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CNN 뉴스를 보면 머지않아서 하루에 10만 명 정도가 발생할 거다. 하루에. 우리는 지금 여태까지 발생한 게 2만 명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물론 인구도 차이가 있지만 어쨌든 그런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혼자 여행을 한다는 거예요. 외부의 변수에 의해서. 또 뭐죠? 보복 소비라는 게 있죠. 여행을 가야 되는데 여행을 못 가니까 해외여행도 가고 이쯤 되면 한두 번은 갔을 텐데 뭐 못 가니까 그 돈 가지고 소비를 막 하죠. 그러니까 그 얘기는 바꿔 말하면 여행을 못 가서 소비를 한단 말이에요. 여행을 가게 되면 그 소비를 줄이고 다시 여행으로 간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런 거죠. 그러니까 과거의 경험, 그러니까 지금 학기 초에 이 동영상 강의 처음 할 때 여러분한테 얘기했던 게 이런 게 얘기를 했어요. 국가적으로나 세계적으로 보면 코로나는 큰 재앙이다. 그런데 지금 현재 1학년인 여러분한테는 이게 굉장한 기회다.
왜 그러냐면 지금 30대, 40대는 이런 거대한 그 세계적인 질병을 경험한 경우가 드물어요. 옛날에 낙타에서 나온 뭐지, 사드 뭔가 있었죠. 그거 할 때도 잠깐 하고 우리나라 끝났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전 세계적인 거예요. 그러면 그 속에서 우리 여러분들은 조금만 정신을 차리면, 아, 이런 상황을 우리나라는 어떻게 해결해 가는가, 다른 나라는 어떻게 해결하는가, 새로운 상품이 뭐가 나왔나, 그런 거에 조금만 관심을 기울이면 다음번 대유행 때 여러분은 성공할 기회를 잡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왜? 과거에 봤기 때문에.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과거의 기억을 잊어버려요. 그리고 아, 맞아, 옛날에 그런 적이 있었지. 왜 그러냐면 유심 있게 주의 깊게 관찰을 안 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생활이 힘든 건 알지만 지금 이 상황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많은 사회에서 많은 나라에서 어떻게 이걸 해결해 나가는가를 본다 그러면, 그게 여러분 기억에 남아 있다면, 뇌에 각인시켜 놓는다면 여러분이 졸업할 때쯤에는 굉장한 자산이 되는 거죠. 어차피 사회는 피라미드 구조예요. 그런 걸 주의 깊게 보고, 아, 이런 거 하면 때 이런 거 하면 좋겠구나, 말도 안 되는 거지만 한 번쯤 생각해 본 사람과 아무 생각 없이 짜증내면서 지낸 사람과의 차이는 엄청나죠. 아, 그 뭐죠, 우리 대면 수업 시간에서 잠깐 얘기를 했지만 모든 사람이 똑같이 잘 살고 모든 사람이 똑같이 행복한 사회는 역사적으로 없었어요. 누군가는 지배를 받았고 누군가는 지배를 했고 누군가는 상류층이었고 누군가는 하류층 빈민이었고 계급이 나눠진단 말이죠. 여러분들 사는 세상도 다르진 않을 거예요, 그 사실은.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계급에 속할 것인가, 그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아무 생각 없이 저는 상류층이요, 저는 지배층이요 되면 좋죠. 근데 사람이 많기 때문에 다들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류층과 지배층은 소수예요. 하류층과 빈민층은 다수지요. 소수로 가는 사람은 나름대로 이유가 있어서 그 소수에 들었을 거고요. 하류나 빈민층에 있는 사람들은 뭔지 모르지만 이유가 있으니까 거기에 머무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는 열심히만 하면 되는 세상이었어요. 열심히만 하면 상류층이 됐죠. 그래서 개천에서 용났다 그런 얘기도 나오죠. 근데 점점 점점 그런 확률은 줄어드는 세상에 여러분 살고 있어요. 앞으로 그건 심화된다는 거예요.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거죠. 요새 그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그 스쿠터, 아니 뭐라 그래? 혼자 발로 이렇게 전동 스쿠터 같은 거 있죠? 스쿠터 아니고 뭐야? 싱싱이 같은 거. 이름을 잊어버리겠는데 그걸로 하는 관광 상품을 안동 어딘가에서 만들어서 대박 났죠. 거기다가 또 그 동네에서 대박 쳤던 게 뭐냐? 쏘카. 작은 차 빌려서 다니죠. 그걸로 이렇게 한 바퀴 도는 코스를 만들어내서 제공을 했어요. 그 동네에 오는 사람들한테. 그런 걸 소개를 했죠. 대박 났죠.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얼마 전에 인터넷을 TV에서 봤던 것 같은데 청주 같죠? 청주인가 충주인가 모르겠는데 정확하게. 공무원이 유튜브 올렸다고 그러죠. 그래서 그 사람은 따로 뭐 그런 그 돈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업무 중에 이제 유튜브로 홍보하는 업무를 맡은 거죠. 따로 뭐 홍보비 그게 나오는 게 자기 돈 들어가면서 거의 하는데 주로 했던 게 뭐냐면 하수 처리장에서 밥 먹고 뭐 하는 데 가서 하고 하면서 그래갖고 충주인가가 대박 인터넷에 떴어요. 그러니까 남과 다른 시도를 하는 거죠. 아마 서울시 다음으로 방문자 수가 조회수가 많은 걸로 나와 있거든요. 얘기의 본질은 뭐냐면 새로운 시도를 하는 거죠. 접목을 하는 거예요. 항상 얘기를 하지만 대부분의 여러분들은 그저 교재에 있는 것만 갖고 그걸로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그게 안 된다니까요. 옛날에는 앞에서 잘하는 놈 따라가면 성공하는 시대였는데 이제는 따라가서 성공하는 시대가 아니라 앞장서서 새로운 걸 만들어가는 거죠. Fast follow는 이제 더 이상 못해요. 선진국이 됐기 때문에. 그럼 이 상류층에서 first mover, 다음 단계로 움직일 수 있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사회란 말이에요. 됐어요. 이 정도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윤리 배타적인 학문이다. 자, 봅시다. 관광사회학은 사회적 현상에 대해서 좋은 점, 나쁜 점이라는 선악의 선입관을 가지지 않고 있는 그대로 정확하게 설명하고 해석하는 노력을 해야 된다. 여기서는 매춘과 관광, 범죄와 관광 그런 게 나왔거든요. 매춘 관광이 존재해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현재 성매매는 불법입니다. 성을 사는 사람도 불법이고요. 성을 파는 사람도 불법이죠. 반면에 북유럽의 네덜란드 같은 데는 합법이고요. 독일인가요? 독일에서는 매춘부들이 집단으로 데모도 하죠. 왜 우리가 영업하는 걸 방해하냐? 코로나로 우리 PC방 막고 또 노래방 장사 영업 못하게 했듯이 걔네도 왜? 걔네는 국가에 세금을 내고 매춘을 합니다. 하나의 서비스 직종이에요. 걔네는. 나라마다 문화가 다르거든요. 저도 처음에 유학 가서 남들 안 하는 건 뭐 할까 하다가 우연찮게 섹스 tourism이라는 걸 찾았어요. 와, 이거는 대한민국에서 아무도 안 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한동안은 한 석 달, 한 반 학기 정도는 거기에 미쳐 있었어요. 거기에 대한 논문만 찾아보고요. 그것도 호혜는 아니었고요. 그걸 하는 사람이 유명한 사람이 있었어요. 사람 이름 생각나는데 그 사람의 원래 직업은 그 유대인 랍비예요. 랍비. 이 빵모자 같은 거 쓰고 그 성경 얘기하고 해주는 그런 사람들 있죠. 그래서 이거 하면 되겠다. 어느 날 갑자기 생각, 그러면 내가 한국 갔을 때, 와, 섹스 관광의 전문가이신? 그러면 이상하잖아, 뭔가. 뭔가 이상하잖아, 우리 사회에서는. 그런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그게 그 당시만 해도 우리는 지금도 그래요. 좋고 나쁜 게 명확하게 나눠져 있는, 특히 우리나라가 그런 거거든요. 뭐든지 양쪽이, 이거 아니면 우리 편 아니면 네 편 아니면 내 편, 흑 아니면 백, 둘로 나눈단 말이에요. 보수 아니면 진보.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그런 걸 따지지 않고 있는 그대로 사회학적으로 그걸 설명하려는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굉장히 어려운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 파트는 왜 있냐면요. 대체로 요 파트는 전공에서 깊이 고학년에 올라가도 안 다뤄요. 근데 개론책마다 이런 파트를 조금씩 조금씩 다뤄놓거든요. 짧게 짧게. 그거는 제 생각엔 그래요. 관광이라는 학문은 굉장히 폭이 넓어요. 반면에 깊이는 그닥 깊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다른 여타 학문, 특히 경영학 쪽에서는 굉장히 공격을 하죠. 제가 처음 교수 됐을 때도 이제 원로 교수님들한테 인사하러 다니는 거죠.
교수님 이번에 신임 교수로 됐습니다. 전공이 뭡니까? 그래서 관광경영학입니다. 근데 진짜로 한 분은 야, 그게 무슨 학문이냐? 경영학이면 경영학이지 관광경영학은 그러면 경영학만 붙이면 다 갖다 붙이면 되냐? 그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그렇죠? 요즘은 의료 경영학도 있어요. 그러니까 학문이 점점 점점 세분화돼 가는 거예요. 근데 기존에 있는 기존 세력들은 이것들을 인정을 잘 안 하죠. 나이가 들면 꼰대가 되고 노땅이 되니까 자기 영역에서 새로 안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관광을 하는 사람들은 그걸 뚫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책마다 이런 얘기를 했죠. 제가 역사, 관광사 얘기하면서도 그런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뭐냐 하면 어느 학문이나 역사가 있다. 생물학사, 경제학사. 그런데 관광은 없어요. 왜? 관광이란 용어가 쓰여진 것도 최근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삼국시대 무슨 승려들이 왔다 갔다 왔다, 귀족들이 뒤에 가면 또 그것도 나와요. 그랜드 투어를 했네, 뭐 어쨌네, 저런 저런 그런 얘기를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우리가 이런 게 있었다라는 걸 증명할, 사실 그걸 꼭 증명해야 할 필요는 저는 개인적으로 있다고 생각을 안 해요. 지금만 잘하면 되는 거지. 관광이라는 게 뭐예요? 여행을 하고 싶은 사람, 놀고 싶은 사람들에게 놀거리, 볼거리, 즐길거리를 제공해주고 거기에 대한 대가를 받는 거잖아요. 굳이 뭐 그걸 뭐 학술적으로 뭐 초창기에 학회에 갔을 때는 그거 갖고도 몇 번 논쟁을 한 적이 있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자, 다시 정리합시다. 여기서도 새로운 걸 찾기는 쉽다는 얘기죠. 새로운 것 쪽으로 가는 거예요. 쉽다는 게 아니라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죠. 그래서 가능성이 많으려면 유심 있게 관찰을 하고 저게 뭐지? 왜 저렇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 거거든요. 버스를 타면, 지하철은 땅속에 다니니까 안 돼. 버스를 타면 버스 노선을 지나가는 길마다 상가들이 다르죠. 도심의 상가와 주택가의 상가가. 그럼 왜 다를까? 뭐 때문에? 또 가끔은 요즘은 더 그렇죠. 임대하고 빈 상가들 많이 나오잖아요. 갑자기 왜 이렇게 빈 상가가 많이 나올까? 그러면 답은 그거죠. 요즘 같아서는 코로나로 인해서 경기가 안 좋구나. 야, 점점 팍팍해지는구나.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겠죠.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그런 고민을 하시다 보면 나와요. 그래서 단순하게 시험만 보고 성적을 받고 졸업장을 따기 위해서 다니는 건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런 생각을 자꾸자꾸 해봐야 된다는 거죠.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자극을 주기 위해서 대학 수업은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자, 됐고요. 네, 표를 갖고 간단하게 이제 봅시다. 관광 사회학의 영역. 자, 교재를 읽다 보면 모든 과목에 있어서 교재를 읽다 보면 표, 그래프 같은 게 있어요. 근데 표나 그래프를 책을 쓰는 저자의 입장에서 여기다 집어넣은 이유는 이 책을 읽는 독자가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표나 그래프나 그런 것들은 이 활자로 쭉쭉쭉쭉 써 있는 것보다 한 번쯤은 봐둘 필요가 있죠. 물론 저도 다 보지는 않습니다만은 보라고 얘기는 해죠. 설명을 할게요. 자, 일단 사회 분석의 차원에서 행위의 물리적 생물학적 기반을 말이 어려운데 옆에 보면 돼요. 관광사회학자의 관심 영역 보면 인종, 성비, 인구 구조와 관광, 인구의 관광 지리적 분포 그런 거 있거든요. 관광 쪽만 볼게요. 자, 지금 우리나라의 화두가 되고 있는 건 고령사회로 가고, 고령사회가 아니라 이제 초고령사회죠. 점점 점점 할머니 할아버지가 많아지는 세상이에요. 그러면 초고령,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노년층의 관광 행태와 20대의 관광 행태는 다르지요. 근데 지금 이 얘기를 들으니까 다를 것 같기는 하지요. 근데 여러분들이 관심을 안 가지고 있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관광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아주 쉬워요. 그런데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무나 하면 망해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성공할 수가 있죠. 지금쯤은 이렇게 고령화 사회 그러면 지난번에도 그렇죠. 인터넷으로 초고령 사회 플러스 관광 쳐보라고 그랬죠. BTS만 치지 말고 블랙핑크 누가 갑질했다 그것만 치지 말고 그런 쪽으로 하다 보면 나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얘기를 했지만 기회는 똑같이 있어요. 그 기회, 행운이 올 때 잡을 수 있는 준비를 하느냐 못하느냐는 여러분 각자의 몫이에요. 행운은 기다려주질 않죠. 뭐죠? 그리스 신화에 나올 때 보면 행운의 여신은 앞머리가 길고 뒷머리는 하나도 없대요. 무슨 얘기냐면 행운의 여신이 왔을 때 한 번에 확 잡아야 되는 거예요. 지나가는데 잡으려고 그러면 뒷머리가 없으니까 못 잡는 거죠.
살면서 여러분들한테 행운, 더 크게 기회라는 건 찾아옵니다. 근데 그 기회가 찾아왔을 때 평소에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준비를 한 사람은 잡지만 아무 생각이 없었다는 사람은 못 잡죠. 아, 그럴걸. 아, 그때 왜 그랬지? 그건 전혀 영향가 없어요. 의미 있는 말이에요. 개인행위에서 관광객 행동에 미치는 사회의 영향, 집단과 사회체계에 미치는 관광객의 영향, 아까 얘기했죠. 관광객 행동에 미치는 영향, 그래서 혼행이 나온 거, 혼자 살아보기 뭐 그런 게 나온 게 너무 연결이 돼 있는 것 같으니까 거기서 아까 페이스북 같은 얘기요. 벗어나고 싶은 심리가 있었던 거죠. 예를 들면 그렇다는 얘기예요. 집단 과정에서는 집단과 조직 성원들에게 미치는 각 소집단의 영향과 더 큰 사회체계들과 관광과의 관계. 큰 집단 안에 작은 집단이 있잖아요. 그것들이 큰, 요 개별 집단들이 큰 집단의 사회현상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그런 거예요. 가족, 종교, 경제, 정부 등 사회제도와 관광과의 관계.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는 종교로 얘기합시다. 기독교 하면 기독교 관광 있죠. 성지순례 같은 거 하죠. 천주교 같은 것도 성지순례 하잖아요. 또 가족관계에 따라 대가족인 경우와 핵가족인 경우 여행 그 선호가 달라지죠. 문화에 대해서는 민족문화, 대중문화, 엘리트문화, 그리고 하위문화 관광과의 관계. 사실 문화관광론에서 다르긴 합니다. 이건 복잡하긴 한데 보세요. 민족문화. 지역의 관광이 발전을 하면, 관광지가 되면 지역 문화에 대한 자부심과 긍지가 높아진다고 그러거든요. 자, 일단 여기까지 설명을 하고 10주차 두 번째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